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섭리가 누구에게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이루어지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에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의 연약함과 기질 속에서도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배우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통해 순종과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진리의 말씀을 듣고 새 힘을 받아 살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목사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묵상할 제목은 하나님의 섭리와 우리의 인생 3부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특별히 하나님의 섭리가 어떤 방향으로 계속해서 이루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중요한 말씀이 펼쳐집니다. 성도 여러분, 저도 처음 그리스도인 생애를 시작할 때 로마서 7장의 경험 속에서 허우적거렸습니다. 정말 고통스러웠습니다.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아내에게 좀 잘 해주려고 하는데 자꾸 문제가 생기는 것이에요. 자꾸 악에게 끌려가는 것입니다. 절망했습니다. 자녀들에게 내가 좀 잘 대하고 싶은데 이상하게 자꾸 얘기하다 보면 이상한 데로 빠져버려요. 제가 의의 경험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세월이 흘러가면서 고민 속에 있던 저에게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서 빛을 주셨습니다. 제가 만약 고민이 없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빛이 앞을 지나가서도 난 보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게 뭔지도 몰랐을 거예요. 고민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말씀이 오고 어떤 설교가 지나갈 때 탁 잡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거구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이 로마서 7장의 고민과 고통을 통해서 로마서 8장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깊은 고민과 좌절에 빠졌었기 때문에 로마서 8장의 그 깊이를, 그 실체를 제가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섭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섭리는 고통과 실패와 고민과 좌절, 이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고민하고 고통하고 좌절할 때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역전된다는 것입니다. 언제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진리를 걸어가기만 한다면 말이죠. 이것이 섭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말씀대로 살려니까 고민이 됩니다. 좁은 길이 힘들어요. 어쩌라고요? 그걸 통해서 선을 이뤄내겠다는데 지금. 사람들이 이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진지를 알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자꾸 넓은 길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질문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만드셨습니까? 우리는 왜 이 땅에 태어납니까? 아주 근원적인 질문이죠. 여러분은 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까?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불평을 합니다. 우리는 모두 악한 본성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죄를 그래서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 이런 생각에 빠져 있는 것이에요. 이런 분들은 시편 기자의 말을 들어봐야 합니다. 시편 139편 13절 18절입니다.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고 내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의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태어났다, 내가 이렇게 죄된 본성을 갖고 태어났다고 불평하는데 이 사람은 주께 감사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똑같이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났는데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나의 장부를 지으시고 모태에서 조직하셨다고 하면서 감사했습니다. 왜 감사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성격과 어떤 기질을 갖고 태어났는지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천성과 기질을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해서 선을 이루어내시는 방법도 아신다는 사실을 내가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것입니다. 어떤 섭리로 인도해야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아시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을 만들고 어떤 일을 주고 어떤 사고를 당해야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것입니다. 이 섭리의 진리를 모르면은 엉뚱한 말을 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날 때부터 악한 자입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죄인입니다. 인간의 두뇌 세포는 너무나 변질되어서 죄를 승리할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타고난 천성대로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생각들과 사상들이 오늘날 기독교 전체를 뒤덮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십니까? 그런데 이런 말을 마귀가 제일 좋아합니다. 이런 말 듣기 참 좋아해요. 제가 한 글을 소개하겠습니다. It's natural이라는 글이 있어요. 저는 이 글을 참 좋아하는데 이거를 한국어로 읽겠습니다. 나는 천성이 원래 그래요 하는 글입니다. It's natural. 사탄은 우리 입에서 나는 천성이 원래 그래요 라는 말이 나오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천성적인 약점을 극복하기에는 은혜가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 기뻐합니다. 사탄은 나는 천성이 원래 그런 걸요 라는 말을 들을 때 펄펄 뛰며 좋아합니다. 사탄의 엉덩이 춤을 추는 이 말이 뭔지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어찌 죄 가운데 더 살리요? 계속 읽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은혜는 죄를 이기기에 넉넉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십시오. 악한 말을 하려는 유혹을 받을 때 간절하고 열렬한 기도를 드리십시오. 그런 기도는 많은 것들을 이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이 승리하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는지 잘 아십니다. 모든 것에 넘치도록 주님의 은혜가 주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승리를 주시는 구세주로 인해서 기뻐하고 만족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약속을 믿으십시오. 성도 여러분, 승리의 복음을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마이클 세틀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순종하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면 왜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사람에게 알려주어야 하는가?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하나님께서 왜 당신의 뜻을, 당신의 계명을, 당신의 진리를 왜 자꾸 알려주냐는 얘기예요. 순종하기를 원하니까 알려주신다는 얘기예요. 아주 단순한 얘기죠. 성도 여러분, 모든 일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이 섭리는 정해진 방향으로 진행되는데 어떤 방향으로 갑니까? 순종과 승리를 향해서 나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섭리의 진리입니다. 우리가 순종하도록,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내 자신을 부인할 수 있도록 상황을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이 사람을 보내주시고, 어떤 때는 더 설교를 보내주시고, 어떤 때는 이 책을 읽게 하셔서 상황을 만들어 가시는 섭리입니다. 그래서 섭리가 이루어질 때 불평하지 말고 겸손하게 받는 것이 섭리를 아는 그리스도인의 태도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지금 부족하고 넘어집니까? 고민이 됩니까? 기도하십시오. 십자가의 보혈을 붙잡고 전진하십시오. 섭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당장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하게 작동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질문 다시 드립니다. 똑같은 질문이죠. 어떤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집니까? 어떤 사람에게 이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냐? 로마서 8장 28절 다시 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진다고 또 말하고 있어요. 앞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이루어진다 그랬죠. 지금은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진다. 자, 그렇다면 질문을 해야겠죠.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누구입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들.
모든 사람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실 주께서 십자가에 높이 달리셔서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초청하셨습니다. 구원의 초장을 보내주셨어요. 말 잘 듣는 사람들만 보내준 게 아니에요. 악한 사람들에게도 다 보내주셨어요. 바리새인들도 초청장을 받았고, 탕자도 받았고, 구두쇠 삭개오도 받았고, 스데반을 죽인 사울도 받았고, 강도도 받았고, 다 받았어요. 모든 사람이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차이는 어디서 나요? 응답하는 데서 차이가 난 것입니다. 주께서 부르실 때 어떻게 응답해야 될까요? 이렇게 응답해야 됩니다. 주여, 이제 고집과 편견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게 한 문장이지만 정말 깊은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고집의 틀, 편견의 틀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밖으로 한 발자국도 안 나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전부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 속에서만 움직여요. 하나님의 말씀이 잡아 끄는데도 안 나가요. 나가야 됩니다. 생각과 편견을 깨뜨리면서 주님을 따라야 된다는 것이죠. 옛 생애를 버리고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제 주여 주여 입으로만 말하지 않고 주님 뜻대로 행하겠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것이 응답입니다. 이것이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무엇이 이루어진다고요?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진다고요. 모든 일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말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걸 잘 붙잡고 가셔야 됩니다. 이래야만 우리 생애 속에 나타난 수많은 고난과 고통들이 툭툭 치면서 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섭리가 이루어진다 하는 말은 뭐예요? 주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섭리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이에요? 부르심에 응답한 자에게는 우연이라는 없다는 것이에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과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교통사고도 우연이 없어요. 모든 것은 우연이 없어요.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과 섭리 속에서 시련이 오고 그 속에서 고통이 생기고 그 속에서 성공과 실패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단 하나도 우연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이 감사와 감격으로 맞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이런 사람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신앙으로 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우연이 없습니까? 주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입니다. 주님께 마음과 생애를 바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우연히 사고가 생기고 우연히 넘어지고 자빠지는 것처럼 보지만 그때그때마다 성령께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회개시켜 주시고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이것이 섭리입니다.
자, 이제 이사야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이사야 43장 1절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말씀 위에 서서 가기만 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다 내가 책임질게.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 이름을 개인적으로 지명하면서 지금 부르고 있어. 뭘 더 두려워할래? 너는 내 것이야. 이것이 섭리에 걸려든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딱 걸려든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딱 섭리로 불러줘서 그 사람을 인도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지옥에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요? 아니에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위해서 창조했다 그랬잖아요. 나 자신을 위해서 너희를 만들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지목하면서 책임지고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7절입니다. 이사야 43장 7절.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분명하죠? 주님께서 왜 우리를 지었고 만드셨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영광은 성품하고 동의어입니다. 영광을 위해서 창조됐다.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기 위해서 창조됐다 하는 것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것입니다. 모태로부터 뇌세포가 지어지고 오장육부가 만들어졌습니다. 유전 법칙에 따라서 부모의 악한 기질과 본성을 갖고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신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라고요. 많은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나는 죄를 질 수밖에 없고 나는 악을 행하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죠? No, 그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은혜와 내 능력과 내 섭리로 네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드러낼 거야. 이렇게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성도들에게 말씀을 보내주시고 천사들을 보내주시고 날마다 성령의 호소를 하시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실패하고 낙담에 빠져일 때 말씀을 보내주시고 설교를 찾게 하시고 진리를 말하는 사람들과 만나고 교제하게 해주십니다. 섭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섭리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 속으로 들어가게 하고 의의 경험을 이해하게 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성품을 드러내도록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끄실 때 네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합시다. 이것이 참된 행복과 평강의 길로 가는 믿음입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인생에 우여곡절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라는 그 위대한 진리를 기억하면서 살기 원하오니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타고난 기질과 천성을 잘 아십니다. 우리가 어떤 면에 약한지 잘 아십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시험과 유혹이 올 때 알려주시고 인식시켜 주셔서 주님께 달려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저희의 마음과 생애를 드립니다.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